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일하는 외국인 근로자입니다. 오늘 가족에게서 긴급한 연락이 왔습니다. 어머니께서 갑자기 건강이 나빠지셔서 병원비가 급하게 필요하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아직 월급을 받지 못한 상태라 당장 돈을 마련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급한 마음에 주변에 도움을 요청했지만 상황이 쉽지 않았습니다. 은행 대출은 신분 문제 때문에 어렵고 친한 친구들에게도 큰 금액을 빌리기는 부담스러웠습니다. 매 순간 시간이 너무 빠르게 흘러가서 마음이 더욱 초조해졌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인터넷을 찾아보던 중 소액결제 현금화라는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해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고 이를 다시 현금으로 바꾸는 방식이었습니다. 처음 듣는 방법이라 조금은 의심도 됐지만 자세한 내용을 찾아보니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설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담 전화를 해봤습니다. 상담사분께서 절차를 자세히 설명해 주셨고 불법 업체와는 어떻게 구분해야 하는지도 알려주셨습니다. 신분증 요구나 선입금을 강요하는 곳은 절대 이용하지 말라고 하셔서 더 안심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진행해보니 절차도 복잡하지 않았습니다. 상담받은 내용대로 휴대폰 소액결제를 통해 편의점에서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했습니다. 구매한 후 문자로 받은 코드 번호를 상담사에게 그대로 전달했습니다. 사실 처음이라 긴장이 많이 됐지만 생각보다 절차는 간단했습니다. 코드를 보낸 지 10분도 되지 않아 제 계좌에 현금이 입금되었습니다. 휴대폰을 들여다보며 입금 알림을 보는 순간 진심으로 안도했습니다. 그 돈으로 바로 급한 상황을 해결할 수 있었고 순간 머릿속에서 짙게 드리운 먹구름이 조금 걷히는 기분입니다. 하지만 이 방법을 이용하실 때 반드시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합법적인 등록 업체를 이용하지 않으며 개인정보 유출이나 상품권 사기 같은 문제에 휘말릴 수 있습니다. 믿을 수 있는 업체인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정식 업체를 통해 진행한 소액결제 현금화는 복잡한 절차 없이 급하게 필요한 자금을 빠르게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신용등급에도 영향이 없고 처음 이용하더라도 설명이 친절해서 정말 든든했습니다. 지금 당장 자금이 급하신가요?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시며 카톡이나 전화로 간편하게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복잡한 절차 없이 10분 안에 현금 입금까지 완료됩니다. 덕분에 급한 병원비를 마련할 수 있었고 어머니도 무사히 치료받으셨습니다. 한국에서 혼자 일하며 여러 어려움이 있지만 이번에는 빠른 지원 덕분에 큰 걱정을 덜 수 있었습니다. 어려운 상황일수록 주변의 도움과 올바른 방법을 찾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